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시작합니다. 태국 변호사협회가 감사원 건물 붕괴 사고와 관련해 첫 번째 피해자 보상금이 지급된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 유족에게는 인당 100만 바트, 부상자는 20만 바트씩 지급되며 보상금은 중국 국영철도와 이탈리안 타이와의 협의를 통해 마련됐습니다. 부상자 9명은 당일 현장에서 직접 수령하고 타위 법무장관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번 보상은 법적 청구권을 제한하지 않으며 피해자들은 이후 별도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전체 사망자는 약 103명으로 나머지 피해자에 대한 보상도 추가 협의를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얀마 카렌에서 격렬한 전투가 발생했고 국경 인근 미얀마 카렌족 327명이 태국 딱주 타송양으로 피난했습니다. 태국 당국은 이들을 메라사원과 매역파루 수도원 등 임시 안전지대 두 곳에 분산 수용 중이며 군과 경찰이 협력해 인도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5년 4월 27일부터 5월 3일까지 코로나19 환자가 8,446명 발생했으며 유아 감염도 많아 개학을 앞두고 보호자와 교사의 주의가 필요하다고 티라 쭐라롱콘 교수가 밝혔습니다. 5월 4일에서 7일 사이 코로나 환자는 독감의 2배, 사망자도 1명 늘어 감염 시 코로나일 확률이 약 67%에 달한다고 합니다. 최근 4일간 방콕에서는 코로나 환자가 독감 환자보다 6.7배 많았고 5%는 유아였고 직장인 연령층이 가장 많아 현재 증상이 있을 경우 코로나 감염 가능성이 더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총리실이 개학기를 맞아 학부모의 부담을 덜기 위한 정부 조치로 방콕시 산하 공영 전당포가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5,001바트에서 10만 바트 담보금액에 대해 월 0.50% 금리 인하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사회개발 인간안보부 산하 전당포청은 1,000바트 이하 소액담보에 대해 이자 전액 면제를 제공하며 5월 31일까지 전국 14개 지역 47개 지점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저소득층의 합법 금융 접근성을 높이고 고금리 불법 대출 의존을 줄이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나루몬 농업협동조합부 장관이 태국이 처음으로 필리핀의 생닭과 생오리 등 생육가금류 수출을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조리된 닭만 수출할 수 있었으나 이번 승인으로 생육시장이라는 대형 시장에 처음 진입하게 됐습니다. 연간 약 5,000톤, 5억 바트 규모의 수출이 예상되며 향후 승인 업체가 늘면 필리핀 수입 시장의 25% 점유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현재 태국은 검역통관 양식 확정을 포함한 수출 개시 절차를 마무리 중이며 올해 내 수출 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관광체육부가 중국 관광객 감소에 대해 중국 정부가 태국 여행을 금지하거나 경고한 사실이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과거 지진 발생 후에 중국인이 여권을 신청하거나 갱신하는 과정에서 태국 여행 시 주의 요망이라는 경고 문구가 시스템상 표시된 바 있으나 이는 현재 태국 정부가 중국 측에 삭제 요청을 완료한 상태이며 신속히 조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노동절 연휴 이후 고령자 단체 여행이 늘고 항공권 가격이 낮아지면서 입국 수요가 회복되고 있으며 7월에서 8월 학생 단체 관광 계획도 접수되고 있어 긍정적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프랑스 외교부 특사가 패통탄 총리와 회담했습니다. 총리는 반도체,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프랑스 민간기업 투자를 환영하며 태국의 기술력과 인프라가 국제 투자자로부터 신뢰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문화 창의 산업을 통한 소프트파워 정책 협력도 제안했습니다. 태국이 전략적 위치와 성장 잠재력을 갖춘 국가라며 에너지, 물류, 지속가능 발전 분야를 중심으로 협력을 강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특히 아세안 전력망 연계와 청정핵 에너지 분야에서의 협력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태국 의사회가 탁신 전 총리의 경찰병원 14층 입원과 관련된 의료윤리 위반건을 심의한 결과 의사 3명에 대해 징계를 결정하였습니다. 교도소 병원과 경찰병원 소속 의사 중 1명은 부적절한 진료 의뢰서 발급으로 경고를 받았고 2명은 건강 상태를 사실과 다르게 보고한 책임으로 면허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의사회는 탁신 전 총리가 중환자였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으며 허위 진술은 중대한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징계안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보건부 장관의 승인 후에 집행될 수 있습니다. 타이항공이 인도, 파키스탄 접경 지역의 영공 폐쇄 조치가 2025년 5월 10일까지 연장됨에 따라 라호르, 이슬라마바드, 카라치 노선과 유럽 노선의 일부 항공편이 지연되거나 영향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도 노선은 정상 운항 중이며 유럽 노선은 우회로 인해 비행시간이 30분에서 40분가량 증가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고속도로 공사가 5월 9일 농업의 날 공휴일을 맞아 총 3개 고속도로 노선 61개 요금소의 통행료를 하루 동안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찰럼마나콘 고속도로, 둘째 시랏 고속도로, 셋째 우돌라자 고속도로입니다. 통행료 면제는 자정 0시 1분부터 밤 12시까지 전일 적용되며 총리실 공지에 따른 연례 공휴일로 지정된 날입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